주님, 주님, 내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정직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모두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리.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할렐루야. 회복을 위한 1.9 정시기도회에 오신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인생은 고난을 당하면 몇 가지로 반응한다고 합니다. 자꾸만 과거로 돌아가는 그런 사람도 있고, 또 미래에 대한 막연한 공상에 빠지는 그런 분들도 계신다고 합니다. 또 몸을 움츠리고 누군가가 도와주기를 기다리면서 주저앉아 있는 분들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 위기에 맞서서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사실은 고통이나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그 고통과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고 반응하느냐 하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맞게 된 이 어려움, 교회적으로나 또 국가적으로 우리가 어떤 자세로 이 어려움을 직면해 가야 할까요?
오늘 이 1.9 정시기도회 시간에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좀 교훈을 얻었으면 합니다. 히스기야가 왕으로 있던 그 시대에도 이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을 쳐서 멸망시킨 앗수르가 여세를 몰아서 남왕국 유다도 침공합니다. 이 앗수르의 1차 침공인데요. 이때 히스기야는 왕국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에 있는 귀금속, 심지어는 성전 기둥의 금까지 다 벗겨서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그리고 충성까지 맹세함으로 1차 침공의 위기를 겨우 넘깁니다. 성경의 내용을 읽어보면 정말 눈물겹습니다. 얼핏 봐도 문제를 풀어가는 히스기야의 대처 방법에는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전혀 신앙인답지 않은 그런 모습인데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한 것은 큰 실수입니다. 앗수르는 다시 쳐들어왔고 이스라엘을 향해 항복하라고 호언장담을 쏟아놓습니다. 우리 기독인은 문제를 만나면 인간적으로 해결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다운 방법으로 그렇게 이 문제를 풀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결국은 실패하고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런 큰 실패를 경험한 이후에 변하기 시작합니다. 2차 침공이 있을 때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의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자기 무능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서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사야 37장 14절 15절인데 우리가 함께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히스기야가 회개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응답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앗수르의 18만 5천 군대가 다 송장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기도에 상상할 수 없는 기적적인 은혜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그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가 안고 있는 이 개인의 문제, 국가적인 문제, 또 경제의 어려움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이 바이러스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의 문제들을 오늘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더 뜨겁게 간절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어둠을 다 씻어내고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구하는 이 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뜻하지 않은 바이러스의 공포 앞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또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이 어둠 속에 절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오늘 히스기야가 보여주었던 이런 온전한 모습 우리도 회복하게 해 주옵소서. 인간적으로 사람의 방법으로 문제를 풀려고 하기보다 오늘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들고 나아가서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이런 한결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19 정시기도회에 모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갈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닫힌 문이 열리게 해 주옵소서. 어둠의 병마는 떠나가게 해 주옵소서. 우리 안에 두려움도 사라지게 하시고 고통받는 자들을 치료해 주시고 모든 묶인 것들이 풀려지게 해 주옵소서. 이를 통해 우리는 오히려 고난과 위기에 반응하는 더 온전한 대처의 자세를 깨닫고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